약간 불안한데?
아야야야야야.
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내가 알아.
됐다?
아이, 민트님 설마 쪼신 거예요?
어, 약, 약간 쫄깃했어요. <laughs> 아, 예.
민트님, 십상남자 아니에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나 기,
아니, 십상남자가 이거 가지고 쫄아?
나 기가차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가체드, 어.
아, 애매한데. 될까?
파멸 메아리 폭을 더 얻어야 할 것 같아.
어, 그래야 될 것 같아. 얘 지금 말이 안 된다.
아까 너 전투 안 하기 잘했다. 전투에서 죽었어.
어?
일단 한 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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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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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어. 부활해. 버텨야 돼.
나이스!
와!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부활. 와, 야, 진짜 심장 개쫄깃쫄깃하다.
<laughs>
와, 내가 왜 다 떨리냐? 왜 내가 떨리는 것 같지?
예, 됐다.
자, 에, hell yeah, good.
좋아, 좋아.
자, 자, 한번 보자. 어, 저거 재배치. 부등식 하자, 일단.
아, 나중에 이거 강화하면 되지 않을까?
저거 해봐. 오케이.
오?
오케이. 야, 야, 느낌 좋은데?
오, 느낌 좋은데?
어, 뭐 둘 다 편한 거라서. 근데 할 거면 그냥 사이좋게 가라. 어, 어, 그거 가자, 그거 가자. 축복 하나. 아, 아, 야, 하필, 야, 파멸!
와, 야, 이건 좀 심한데? 말이 안 된다.
그나마, 그나마 할 거면 일 번이긴 해. 초기의 이성.
아, 어쩔 수 없다.
음.
아이씨.
아, 까비야, 까비.
아, 너무한다, 진짜로.
아까운 거지. 어. Nice, nice, nice.
Nice!
Nice, 메아리. 투자기, 투자기 하자.
Let's go!
두 번, 오십 번만 해, 오십 번. 오십 번, 오십 번만.
야, 운 뒤지겠다. <laughs>
너 그거 실패한 거 보면은 설마 그 일 차원 보스에서 망하는 거 아니지? 너 일 차원 보스만 잡으면 너 진짜 가능하거든?
에이, 설마 내가 뒤지겠어요.
잠깐만, 너 가기 전에 심호흡해.
어...
준비됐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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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et's go! Let's go!
가자, 가자. 이길 수 있다.
보여줘. 자동 돌려버려!
딸깍.
상남자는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
그럼 가자고.
그렇지! 어, 벌써 반피? 근데 민트야, 이런 말도 미안한데 여기서 죽으면 진짜 재밌겠다.
어? 뒤질래?
<laughs> 아, 근데 이거 녹화하고 있어?
어.
아이, 말해주지 그랬어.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야, 씨, 성격 바뀌는 거 자체가 거의 우기르급이네, 진짜로.
닥쳐.
<laughs> 이.
혹시 메이모스.
나이스.
자, 보자. 오, nice, nice, nice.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어, 박사의 검 가자. 박사의 검 가자.
야, 얘 뭐야, 이거.
자, 과연 저희 민트스페는 십상남자 있지, 십하남자 있지.
어? 십삼남자? 가능한가요? 와, 아니 민트님 십삼남자 인정해드립니다. 역시 내가 인정한 십삼남자다.
아, 안 그랬으면 조질 뻔.
만약에 이거 민트 졌으면은 아 십사남자 될걸 이렇게 했겠지. 야, 진짜 왜 나쁘지 않냐? 신기한 게. 어? 여기서 완매. 일단 완매 가져가. 자, 여러분들, 자, 여기서 민트님의 회피 실력을 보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사 라운드까지는 피할 거예요. 사 라운드 못 피하면 인간 아닙니다.
인간 새끼가 아니라뇨. <laughs> 아니, 개소리요.
짐승남 요즘 유행이래. <laughs> 근데 우리도 어떻게 보면 다른 힘의 짐승이긴 해.
맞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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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반사의 피.
됐네요.
잠깐만, 잠깐만, 이상하다. 저거 처음 게임을 주는 것 같은데. 슬슬 곧 있으면 완매 나올 거야. 편에 대한 척 십삼남자 클럽에 와라.
걱정하지 마십시오. 전 상남자 클럽입니다.
가자. 슛. 오? 오? 괜찮은데? 어? 어? 나쁘지 않아.
이게 나지. <laughs>
그치. 아, 이 새끼 멋있는데요. 이제 슬슬 진짜 나올 때 됐다. 이제 진짜, 진짜 완매 나올 때 됐다.
넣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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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야, 하필 완매 이야. 치트코드 일 가. 우주조각이랑 기물 둘 다 챙긴다. 그거 먹어. 지금은 괜찮아. 어차피 완매 나왔으니까. 완매 일이 먼저 나와야 하는데 완매가 나오긴 했으니까 괜찮아. 나쁘지 않아. 자, 자, 강하자. 들어가자!
Let's go!
들어가자! Let's go! 호호! 그치?
야, 클릭이!
자, 자, 한번 봐봐. 아, 아, not bad, not bad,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어때, 어때? 맛있지, 맛있지?
야, 야, 달아.
이제 완매 일을 찾으러 가볼까?
맘의 누나를 찾으러 여행을 떠난다. 응?
오! 나왔다! 저게 완매 일이야. 저거 먹으면 이제 끝난 거임.
끝났다.
번식. 그렇지. 우후.
광클! 아.
야, 아까보다 좀 잘 버틴다?
그러니까 잘 버티는데? 오!
오! 팔십팔만.
오, 오. 체력이 만 칠천.
아, 근데 환락이었으면 더 나왔을 텐데, 아깝다. 야, 근데 안 죽는다, 이제. 와!
<laughs> 야, 백만 방 나온다.
백만 딜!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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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됐다, 됐다, 됐다.
이건 됐다.
가자. 마무리! 슛!
잡았죠?
뻥!
<laughs>
후후! 이용. 어? 영영고?
연금 고? 아, 자, 이리로 왓! 딸깍! 아, 따라라라.
아, 딸깍이거든. 이제 스타레일은 딸깍 게임이야. 오, 야, 그래도 이 정도면 잘 잡긴 한데 아직 데미지가 좀 아쉽긴 하다. 근데 안 죽어.
안 죽어. 진짜 안 죽어, 얘.
죽을락 말락하다. 지금 파멸 다 먹은 것 같은데 거의.
어, 거의 다 먹었지.
아픈 건데, 어, 오케이. 한 방.
거리, 어.
오, 칠십오만. 이형 이렇게 안 아픈 거였나. 와, 뭐야?
와, 딜봐.
피가 안 단다?
야, 안 달아.
피가 안 달아!
와.
진짜 이거 볼 때마다 스타레일 인플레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겠다.
그러니까.
약간 불안한데?
아야야야야야.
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내가 알아.
됐다?
아이, 민트님 설마 쪼신 거예요?
어, 약, 약간 쫄깃했어요. <laughs> 아, 예.
민트님, 십상남자 아니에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나 기,
아니, 십상남자가 이거 가지고 쫄아?
나 기가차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가체드. 어. 빰빠빠빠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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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보자, 뒤로 보자.
어, 치트랑 이거 다 먹어놔라.
아. 네?
우리가 원하는 시공 프리즘 나올 때까지 돌려버리자고.
좋아, 좋아. 아주 리트를 해버리는 거야.
그래, 그래. 어차피 우리 치트 많아.
그럼. 나왔다!
그렇지!
끝났네.
이돌 성공.
아싸, 어떻게 니돌 했다. 돈 안 쓰고 했다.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어, 아젠티 가면은 너 죽어.
<clears throat> 아지트 가는 순간 전 즉시 게임 끝났어요. <laughs> 딸깍?
상남자 클럽도 아젠틴 아니래. 자, 여기서 손 떼.
아, 뗐습니다. 저, 저 진짜 뗐어요.
이제부터 자, 가보자고.
Let's go.
Let's go. 헝. 아, 근데 데미지 좀 약하다.
아, 근데 뭐가 문제지, 데미지?
데미지를 올려주는 <clears throat> 축복을 많이 못 먹었나 보다 우리가. 뭐 살짝 아쉽긴 한데 뭐 버티기 하면 그만 아니겠어요?
아, 뭐 괜찮아요. 버티기만 그만이지.
우리는 그걸 얻은 거야. 데미지 대신 그보다 강한 맷집. 아픈 게 싫어서 방어력에 올인했습니다 라면은 죽는 게 싫어가지고 맷집에 올인했습니다. 이거 하면 돼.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야, 이게 언제 끝나냐? 이게 안 죽어.
빨리 이거 그냥 그
안 죽고 데미지가 그렇게 막 강한 것도 아닌데 이게 참 이상하다니까?
그냥 이거 빨리 감게 해버릴까?
손가락 까딱하면은 바로 그냥 마지막 페이지로 넘어가 있는 것처럼 약간 그렇게 해봐. 타노스 딱, 타노스 딱 나와가지고 핑거 스냅 딱 해가지고.
딱 이제 타노스 나오면서 빙고스텝 딱 깼으면 됐죠.
아니 뭐 그래 잡았다.
야, 오우, 만세.
자, 뭐 마지막 멘트 없나요?
마이데이 사기네요.